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성경을 읽기를 찾아왔는데요. 오늘 읽어볼 성경 구절이 여러분들, 제가 어제 원래 이십이 장까지 읽어야 되는데 실수로 이십일 장만 읽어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요 이십이 장부터 이십삼 장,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네게 내가 알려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알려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어서 여기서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나아가서 하나님이 알려주신 곳에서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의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이제야 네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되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가 씨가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의 복을 받으리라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의 맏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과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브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부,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홀의 첩 르우마라 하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가, 마기를 낳았더라. 사라가 백칠십, 백십칠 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기럇 아르바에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헤브론 곧 기럇 기럇 아르바에서 죽으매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아가서 헷 족속에게 이르되 당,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 앞에서 내어 다가 장사하게 하십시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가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자를 내 앞에서 장사하는 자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자, 나를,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일이 당신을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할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머리맡에 있는 그의 맥발이라 굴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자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에브론 족속이 에브론 족속이 헷 족속 중에 앉아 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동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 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사백 세겔이나 땅값은 사백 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 통용하는 통용하는 은 사백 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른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셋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아내 사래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과 막벨라 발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요 창세기 이십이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를 한번 읽어봤는데요. 오늘 저는 읽으면서 어떤 부분이 저의 마음에 가장 와닿았었냐면은 바로 이 부분, 행복이란? 이라는 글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행복, 행복이란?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새 옷, 새 자전거 등 갖고 싶은 것을 사거나 롤러블레이드, 컴퓨터 게임을 하며 즐기는 것이 행복일까요? 이런 것들은 잠시 동안 우리를 행복하게 할 수는 있지만 결국 언젠가는 없어지거나 망가지고 맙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 닳거나 끊어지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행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행복은 어, 좀 되게 기분이 좋아지고 내가 하고 싶었던 거, 내가, 어, 내가 이것을 성공해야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걸 성공했을 때 그 성취감, 혹은 뭐 내가 갖고 싶었던 걸 얻었을 때 그런 걸 행복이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보면 <clears throat> 내가 갖고 싶은 걸 가졌을 때 행복은 잠깐 동안 행복하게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게 계속 행복하거나 계속 남아있진 않죠. 언젠간 잃어버리고 부셔지고 망가지게 돼 있어요. 그러나 저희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 영원한 행복은 여기 보시면 절대 닳거나 없어지지 않는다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희 만약 누군가가 당신에게 진정한 행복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저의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저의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그럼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마칠게요. 먼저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성경 읽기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가 성경을 읽으면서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에 대해 깨달았는데, 하나님, 저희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누군가가 진정한 행복이 무엇이냐고 물으면 세상 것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저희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그래서 저희가 세상 것들을 좋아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것만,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따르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하나님, 그리고 오늘 하루 하나님의 날 주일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슬프고 힘든 일 없이 행복한 일들만 가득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그럼 주기도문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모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모두들 안녕.